안녕하십니까. 이거는 우리 건조장입니다. 양파도 건조하고 고추도 건조하고 마늘도 건조하고 뭐 오만 거 다 건조합니다. 이게 양파 이건 저번에 수확해가지고 지금 말라놓은 지 좀 되니까 이제 어느 정도 말라가는데 아직 한 보름 더 말라야 됩니다. 양파 이거 말르면서 그대로 내버려놔도 되는데 저끼리 이렇게 올라가 있는 거는 한 번씩 좀 옆으로 빼줘야 돼요. 안 그러면 그 저끼리 부딪혀 썩는 수도 있더라고요. 큰 거는 크고 뭐 작은 건 작고, 올해 양파 작년보다 덜 심었는데도 알이 커가지고 엄청 나왔습니다. 오늘은 마늘 종구 수확한 거. 아이고, 수확을 해놨더만 또 심은 만큼 나오긴 나왔는데 알들이 작아요. 이 제일 큰 거 얘는 뭐 저걸로 따라보기 몇 밖에 안 남았고, 그 다음에 요거 심기는 요게 딱 좋거든요. 요거 한 2,000개. 그 다음에 요거도 괜찮아요. 요거도 심으면 마늘로 충분히 큰 마늘로 만듭니다. 요건 근데 인간적으로 좀 작고, 요거는 작아가 작년에 한 군데 밀어 넣었더만은, 아이고 이것도 중간에 풋마늘 뽑아 먹고 나중 되니까 제법 크더라고요. 이게 마늘은 씨마늘보다 종구로 심는 게 최고네요. 최고. 제가 씨마늘로 계속 심다가 홍산마늘 4년째 심었는데, 씨마늘로 심다가 작년에 이 종구 이거 이제 저희가 만들어 가지고 만드는 거 있고 산 거 있고 그래 했는데, 이게 우리가 지금 건조장이 두 군데거든요. 여기 말고 한 군데 더 있는데, 아, 마늘이 커진다 종이컵에 안 들어가요. 이거 뭐 아무렇게나 묶어 놔은 건데 50개씩 대충 묶어 놔은 겁니다. 이거 보면은 이 수준이 우리 집이 제일 작은 겁니다. 제일 작고 뭐 전부 뭐 아이고, 씨마늘보다는 종구마늘이 확실히 좋네요. 이런 거는 뭐 어마어마합니다. 이런 거는 뭐 한 접 해놓으면 뭐 10kg 훨씬 넘게 나겠네요. 역시 마늘은 종구마늘로 심어야 잘 되는 모양입니다.
올해도 종구 요거 했는데, 주아는 지금 한 300개 나놨는데, 올해 그걸로 또 조금 일찍 심든가 늦게 심든가 해야 되겠네. 작년에는 요거 10월달에 심었는데 올해는 아예 막 9월달에 심어보든가. 다른 분들은 2월달에도 심던데 2월달에 심은 거는 뭐 별로 안 좋은 것 같더라고요. 요게 심기는 제일 좋아요. 왜 그러냐면 작으니까 손으로 솔솔 밀어 넣으면 되고, 저 큰 거 저거는 심기 조금 힘들어요. 여러분들도 이 종구 구할 때 있으면 구하셔가지고 아직까지는 유튜브 부지런히 발품 파시면은 이거 파는 데가 제법 있을 겁니다. 아니, 이거 바삭 말라야 돼요. 한 달 이상 말라야 되거든요. 확실히 마늘은 종구 마늘이 최고 같네요. 제가 볼 때 그렇습니다. 전부 막 알이 딱 이렇게 생겨가지고 쫙 다 쳐도 뭐 쫙 다, 이거 작아도 홍산 마늘은 까보면은 한 개가 덩어리가 커가지고 까는 재미가 있습니다. 어성마늘 이런 것들은 까면은 째끈째끈한데 이거는 하나가 뭐 엄지손가락 많으니까네. 많으면 6쪽, 7쪽, 8쪽까지도 거진 잘 안 나오대요. 오늘 요래 가지고 또 우리 마늘 심으실 때 종구 마늘 구할 수 있으면 종구 마늘 구해가 한번 해보십시오. 뭐 마늘이 엄청 굵어집니다. 물론 거름도 잘 해야 되겠지만 거름 안 하고 심고 뭐 잘 되기를 바라지는 못하죠. 예, 고맙습니다. 오늘은 이렇게 또 마늘 구경 한번 시켜드렸습니다. 예, 자주 놀러 오십시오.